私はあなたが思ってるような人ではないかもしれない。でも不思議なんだけど、あなたの声を聞い
어머, 쟤 완전 멘붕 왔다. 봤지?
오늘은 엄청나게 기른 머리를 자를 거예요. 엄청 길거든요. 머리가 이렇게. 오늘은 혼자 영화도 보고 밥도 먹으려고 나가려고 합니다. 지금 아침 한 10시 됐나? 먹었습니다.
태양을 피하고 싶어서 아무리 달려봐도 태양은 계속 내 위.
어떤 외교초
어떤 시각장애인이시면 휴대하고 계신
기다리던 택배가 와가지고 이거 케이스, 핸드폰 케이스를 하나 시켰는데 이거를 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.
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. 생폰을 들고 다니거든요, 지금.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 여보세요? 이렇게 <laughs> 할 수 있는 이 케이스 샀습니다. 요거는 중고 물품인데 바로 뭐냐면 헤드셋인데 이거를 원래 제가 중고 말고 사고 싶었거든요. 그런데 새 걸 사려고 했는데 근데 이게 저는 갖고 싶은 건 가져야 돼가지고 중고로 구매했습니다. 이건 보스 헤드셋이에요. 에픽하이 노래예요.